네, 안녕하십니까. 네, K-디지털 플랫폼과 지역산업복지 운영 사례에 대해서 발표를 하게 된 인공지능 빅데이터 학과의 이효택입니다. 어, K-디지털 플랫폼에 대해서는 이제 앞서 저희 단장님께서 소개를 해주셔서 이제 간략하게 어, 보시면서 저희는 어, 지역 관련된 어, 운영 사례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지역 산업복지와 이제 그 관련된 운영 사례를 어 이제 발표자를 준비하면서 제가 어 생각했던 부분은, 첫 번째가 어 관련된 어 산업체에서 잠깐 근무를 했었고, 아까 이제 보건복지부 전 장관님께서 어 근무를 하실 당시가 아니라 이제 그 관련된 어 산하의 재활연구소에서 이제 근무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도 아이씨티를 기반한 어 재활과 뭐 복지 서비스에 대해서 이런 연구가 많이 이루어졌었는데요. 실제 어, 지역 산업복지는 어, 지역 경제 성장을 어, 촉진시킬 수 있고 또 삶의 질 향상을 위한 여러 가지 정책이랑 프로그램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어, 목적은 고용 창출, 그리고 교육 기회, 그리고 사회 서비스 개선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앞서서 이제 K 디지털 플랫폼에서 이런 목적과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앞서서 사회적 가치 이에스지라든지 지속 가능성이 계속 강조가 됐었는데요. 이제 사회적 연대와 공동체 의식을 강화할 수 있고, 그리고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서 환경이라든지 뭐 교육, 그리고 건강과 같은 분야에 장기적인 투자가 어, 필요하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중에서도 이제 디지털 전환에 대해서, 죄송합니다. 디지털 전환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어, 이 부분의 지역 복지 서비스를 어, 최적화할 수 있다. 그리고 플랫폼을 통한 건강관리라든지 그리고 접근을 어, 향상시킬 수 있는 이런 부분을 어, 실제 운영을 해오고 있습니다. 어, 앞서서 이제 환경적인 문제에서 코로나 확진자도 있었고, 그리고 그 전에 이제 미세먼지 이런 것들이 많이 대두가 됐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사회적으로 그다음에 지역적으로 좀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은 이러한 혜택을 잘 누리지 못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디지털 어, 분야를 통해서 어, 저희가 어, 이런 기술들을 도입하고 실제 운영을 한 사례가 있고요. 어, 실제 이제 충남 어, 주력 산업에서는 이제 smart human bio라는 키워드로 이와 관련된 사업을 어, 많이 이렇게 어, 육성하고 있는 어, 상황입니다. 또한 이제 어, 이러한 어, 키워드를 또 다른 말로 디지털 헬스케어라고 많이 하신, 하는데요. 이제 지역의 학교와 연계해서 이런 디지털 기술을 이해하고 에이아이와 빅데이터 그리고 아이오티를 활용한 교육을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저출산 초고령화 시대입니다. 그래서 당진 같은 경우는 인구수가 이제 십칠만이 어, 이제 도달했다. 하지만 이제 그만큼 재활, 어, 실거 인구가 고령화 인구가 많이 늘어났다고 이렇게 또 볼 수 있는데요. 어, 이들에게 주로 나타내는 어, 증세가 이제 뭐 근감소라든지 낙상 위험 등이 많이 이렇게 포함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지역사회 연계를 통한 어, 해결책을 많이 우리가 어, 도출하고 있는데요. 어, 의료비라든지 삶의 질 저하를 예방할 수 있는 이런 해결책을 많이 강구하고 있습니다. 십사 퍼센트 이상일 때를 고령화라고 하고요. 당진 같은 경우에 작년 시월 기준으로 십구 점 오 퍼센트를 증가, 어, 초과해서 오늘, 오늘날 이제 이십 퍼센트 초고령화 사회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인공지능 빅데이터 학과기도 하고, 어, 관련된, 어, 저희가 적용 사례로는 어, 운동을 할 수 있는 이런 소도구, 악력기의, 어, 아이오티, 아이씨티 기반을 이용해서, 이용해서 이제, 어, 악력을 측정하고 그 데이터를 가지고, 어, 좌우의 악력과 본인의 악력이 몇십 대의 악력인지 그리고 어떤, 어, 운동 프로그램이 필요한 것인지 개선책을 도출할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을, 어, 조금씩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실제 이제, 어, 이거와 관련된, 어, 시장이 이제 매년 삼십 퍼센트 이상씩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에 이제 올해 나왔던 이 출처인데요. 일조 팔천억 원이라는 금액이지만 국내 시장은 전 세계 시장에서는 약 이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한 곱하기 오십을 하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세계 시장의 규모라든지 이런 필요성을 이제 그 표로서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 뒷부분은 저희가 세한대학교 학생들과 같이, 어, 공동으로 만든 자료인데요. 어, 학교 그리고 지역 기관, 어, 기업 여러 이제 전문가분들이 이렇게 K-디지털 플랫폼과 관련된, 어, 교육을 운영하고 있는데 학생들 역시 이런 아이디어를 통해서 실제 지역사회에 연계해서, 어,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을, 어, 조금 자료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당진시의 인구가 이만큼 늘어났다는 이야기고요. 여기는 이제 고령화 비율이 급격하게 증가했다는, 어, 데이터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년 뒤에는, 어, 거의 전국이 다 초고령화 사회로 들어가면서, 어, 마을 건강센터에서 이런 관리를 시-, 실제로 해야 되는데 대면이라든지 비대면 여러 가지 이제 해결책이 필요하다는 이런 기사들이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잠깐 악력이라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악력이 우리가 쉽게 측정할 수 있는, 어, 데이터긴 하지만 실제, 어, 건강과 그 다음에 기대 수명 그리고 기저질환이 있는 기존에 병이 있는 분들은 이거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상관관계로, 어, 기대 수명률이라든지 얼마나 이제, 어, 건강하게 살 수 있는지 그런 부분을, 어, 나타내는 주요 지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외국에 있는, 어, 이런 사례를 보면 왼쪽에 있는 건강한 분들은 이십 킬로그램 이상인 악력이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신 반면에 곧 이제 돌아가셨거나 이런, 어, 병세가 악화된 분들은, 어, 악력이 되게 낮은 거를 경향을 보여서 악력 운동을 통해서, 어, 우리가 이제 건강 증진이라든지 사고 예방을 할 수 있는 그런 교육을 실제 디지털 기술에 대한 이해와 함께 진행했습니다. 학생들이 실제 어, 당진에 있는 마을회관을 방문해서 지금 이제 연령대별 표준 악력이 있는데요. 이제 어, 구십 세 가까이 되신 노인분이 이제 약 십육이라는 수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보면 어, 표준 평균에 비해서 조금 낮은 악력을 나타냈고, 그리고 이제 여러 당진 내에서도 이제 여러 지역 그 분, 분, 군 단위로 이제 그 비율을 통해서 우리가 어, 어떤 지역을 방문할 것인지 이렇게 어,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인적 자원과 어, 장비를 가지고 마을회관과 요양원을 실제 방문을 해서 지금 적용을 해본 사례가 있습니다. 이 장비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제 어, 저희가 개발을 해서 이 안에 각종 이제 센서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악력과 맥박 측정을 할 수 있고, 안에 이제 좌표를 통해서 게임도 어, 즐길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실제 방문을 해서 여러 이제 의견 수렴, 전문가 의견 수렴을 통해서 어떻게 어, 운영을 할 것인지 많이 회신을 받았고요. 보통 이제 어르신들은 뭐 화투나 티비를 본다. 그리고 이제 한 뭐 십여 명 정도에서 보통 어, 운동 어떻게 하십니까 하니까 그냥 걸어갔다가 오는 이게 운동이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셨고, 스마트폰 사용에 대해서 예전보다는 이제 거부 반응이 많이 사라지시고 어 이제 접근하는데 조금 이제 용이한 그런 부분을 좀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구사항으로는 혈당 조절을 위해서 조금씩 간식 제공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해서 저희가 이런 식으로 전문 강사와 실제 이제 어 디지털 기술에 대한 어 확산, 전환에 대한 부분을 현장에서 적용을 해본 사례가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나중에 지금 고령화, 뭐 재활 이렇게 얘기하지만 여러 가지 이제 머신러닝이라든지 딥러닝을 활용해서 맞춤형 건강관리 프로그램으로도 개발을 할 수 있고, 비교적 이제 간단하게 측정할 수 있기 때문에 뭔가 웨어러블 입거나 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간편하게 어 저희가 데이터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추후에는 모든 연령대 사용자들이 어 이런 운동을 할 수 있도록 보급을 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학생들이 좋은 아이디어를 줬습니다. 그래서 보면 뭐 하기가 싫으면 그만이거든요. 그래서 운동에 대한 동기부여를 각 어, 지역마다 뭐 이달의 건강 노인이라든지 아니면 상품을 어, 지자체 그런 어, 부분과 함께 연계해서 꾸준한 운동과 보상을 할 수 있도록, 경쟁과 보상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계획을 세우고 저희 나름대로의 강점과 약점 그리고 기회와 이런 위협 부분을 어, 학생들과 같이 아이디어를 어, 짜서 실제 이제 경진대회에서도 참가를 해서 어, 좋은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현 계획과 지금 뭐 사업화 전략은 지금 계속 개선해 나가고 있고, 당장 어, 저희가 이제 어, 이러한 것을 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 이제 기대 효과를 보는데요. 첫 번째 이제 경제적, 그다음에 기술적, 뭐 사회적 파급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 경제적으로는 이제 소득을 어, 조금 더 창출하거나 고용, 그리고 관련된 전문 인력, 우리가 이제 재직자를 교육하는 또 K-디지털 플랫폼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어, 우리가 많이 육성하는 데 목적이 있고요. 기술적 파급 효과 역시 저희가 이러한 거를 지자체 교육을 하고 그다음에 이런 혁신을 촉진시킬 수 있는 그런 허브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사회적 파급 효과 역시 어, 건강 증진과 의료비 절감, 그리고 이제 지역적으로나 사회적으로 이제 고립을 감소할 수 있는 부분을 어, 많이 담고 있습니다. 어, 실제 이거는 이제 지난주에 저희가 이제 그 당진에서 한 경연대회에서 이제, 어, 수상을 했고요. 그리고 실제 사업화를 할 수 있도록 내년에 이제 이 학생들을 주축으로 이 또 사업을 만들어 나갈, 어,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K-디지털 플랫폼과 어, 이 지역 복지 산업의 적용 사례를 통해서 어, 나아갈 수 있는 이 예시를 좀 듣고 또 여러분들 또 질의사항이 있거나 또 궁금한 사항, 나중에 악력기는 다음번에 제가 시간이 될 때 여러분들 또 체험하실 수 있도록 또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